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묻자 옆 사람이 말했습니다. 계명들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다른 사람이 말했습니다. 계명을 지켜서 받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자, 이제 당신도 답해 보십시오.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계명을 지켜야 할까요? 아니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될까요? 정답은 시대에 따라 다르다입니다. 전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답변으로서 당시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이므로 계명을 지켜야만 했습니다. 후자는 바울의 답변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뒤이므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다양한 시대를 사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기록되었기에 성경이 제시하는 방법대로 나누어 적용하지 않으면 심각한 교리적 오류에 빠지게 됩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수많은 교회들이 성경을 제각기 다르게 해석하는 이유는 성경을 올바로 나누어 공부하라는 명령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서 한글 킹제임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나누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인정받도록 공부하라. 그런데 이 구절을 개역 개정 성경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이를 요약해서 비교해 드리자면 변개된 개역 개정 성경은 올바로 나누어라는 말씀을 분별하여로 바꿨으며 공부하라 라는 말씀은 힘쓰라로 바꾸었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나누어 공부하라 라는 의미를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힘쓰라로 바꾸었습니다. 그런 성경으로는 100이면 100 사사로운 해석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변개된 성경은 매일 반복되는 의미 없는 새벽 기도 모임과 목사만 배불리는 헌금과 밥만 퍼주는 봉사 같은 종교 행위만을 낳습니다. 올바른 지식이 결여되다 보니 정성껏 힘쓰면 그것이 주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바른 성경인 한글 킹 제임스 성경으로 올바로 나누어 공부해야 쓸데없는 종교 행위에서 벗어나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네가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나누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인정받도록 공부하라.